박지현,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서 이제는 누구나 알고 있는 이름이 되었다. 그가 미스터 트롯에서 2위를 차지한 이후 그의 인기는 폭발적으로 상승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그의 성공은 단순히 미스터 트롯에서의 준우승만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박지현은 그 자체로 대박 인생을 살아가고 있다. 그가 미친 듯이 쌓아올린 수익은 상상을 초월한다. 박지현의 수익, 그야말로 상위 1% 트로트 가수들의 금전적 부를 나타낸다. 그가 매일같이 쏟아내는 방송 출연료, 광고 모델료, 행사 출연료까지 모든 게 금광처럼 쏟아진다. 이번 2월 그의 예상 수입은 얼마나 될까? 이제 그를 향한 관심이 그만큼 뜨겁다. 2월 한 달 동안 그의 예상 수익은 2억 원에서 5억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믿기 어렵겠지만 그 수치는 단순한 추정이 아니다. 이 모든 계산은 그의 방송 출연 횟수, 행사 참여, 그리고 광고 모델 계약까지 모두 포함된 숫자다. 박지현의 방송 출연은 하나의 레벨이다. 미스터 트롯 준우승 이후 그의 출연료는 급상승했다. 방송 출연료만으로도 한 회에 500만 원에서 최대 800만 원을 받을 것으로 추정된다. 최근 2월에 들어서는 총 8에서 10회에 달하는 방송 출연이 예상되며 이는 최소 4천만 원에서 최대 8천만 원에 달할 것이다. 방송 출연료는 그가 활발히 참여하는 예능, 음악 방송, 라디오까지 포함되며 모든 방송이 그를 찾는 이유는 단 하나. 바로 박지현이라는 이름이 그 자체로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때문이다. 하지만 방송 출연료만으로 박지현의 거침없는 수익을 다 설명할 수 없다. 바로 행사 출연료. 박지현은 이미 기업 행사, 지역 축제, 트로트 콘서트 등에서 불러주는 인기 가수로 자리 잡았다. 한 회 행사 출연료는 약 2천만 원에서 3,500만 원에 달하며 2월에는 설 연휴와 지역 축제 등으로 더욱 많은 행사에 초청되었을 것으로 보인다. 예상되는 행사 출연 횟수는 5에서 7회, 즉 1억 2천만 원에서 2억 5천만 원에 달할 것으로 추정된다. 그리고 박지현의 또 다른 수익원, 바로 광고 모델료. 박지현은 이미 여러 브랜드의 모델로 활동 중이다. 골핑, 종근당 건강, 셰프의 찬, 관절보궁 등 다양한 브랜드에서 그를 모델로 발탁하며 그의 인기를 뒷받침하고 있다. 광고 모델료는 그야말로 고급스러움의 상징. 박지현은 한 건당 약 5천만 원에서 1억 원의 광고 모델료를 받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가 2월에만 1에서 2건의 광고 계약을 체결했다고 가정하면 광고 수익은 약 5천만 원에서 2억 원에 달할 것이다. 그러나 박지현의 수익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유튜브 채널과 SNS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또 다른 수익원을 창출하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 구독자는 10만 명을 넘어서며 유튜브 광고 수익과 협찬을 통해 안정적인 수익을 얻고 있다. 예상되는 유튜브 수익은 1,000만 원에서 2천만 원에 달할 것으로 보인다. 최근에는 인스타그램과 틱톡 등 다른 SNS 플랫폼에서도 협찬 수익이 증가하고 있어 그가 SNS 활동을 통해 올리는 수익은 점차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 박지현의 2월 수입 총액을 계산해보자. 방송 출연료, 행사 출연료, 광고 모델료, 유튜브 수익까지 모두 합치면 박지현의 예상 2월 수입은 최소 2억 원에서 최대 5억 원에 달할 수 있다. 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수익이 아니라 전례 없는 인기를 자랑하는 슈퍼스타의 수익이다. 그의 수익은 단지 트로트 가수의 범주를 넘어서 대한민국 연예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스타 중 한 명으로서의 영향력을 입증한다. 이처럼 박지현은 끊임없이 그만의 매력을 발산하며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팬들과의 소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더 나은 음악과 무대로 보답하려는 그의 노력은 계속해서 그를 성공으로 이끌고 있다. 트로트가 가요계의 새로운 대세로 자리 잡은 이유는 바로 박지현과 같은 스타들이 있기 때문이다. 그가 이제껏 쌓아올린 금전적 성과와 함께 그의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상은 날이 갈수록 확고해지고 있다. 박지현의 성공 비결? 바로 그가 자신만의 색깔을 가지고 끝없는 노력과 열정으로 팬들에게 다가가며 그들을 위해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발전하고 있다는 점이다. 그의 수익이 계속해서 상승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이다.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예능, 광고, 행사에서 완벽하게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는 멀티플레이어로서 그 어떤 경쟁자도 따라올 수 없는 위치에 서 있다. 박지현의 2월 예상 수입 공개를 통해 우리는 그가 얼마나 대단한 존재인지, 얼마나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된다. 앞으로도 그가 그려갈 놀라운 여정을 기대해본다. 또한 박지현의 뛰어난 재능과 글로벌적인 영향력은 단순히 대한민국의 트로트 산업을 넘어서 전 세계적으로 그를 주목하게 만들고 있다. 많은 국제음악 분석가와 문화 전문가들이 박지현을 두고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서의 가능성을 지적하며 그의 업적과 영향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박지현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의 음악적 재능, 독특한 무대 매너, 그리고 대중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그가 어떻게 전 세계에서 영향력을 확장하고 있는지를 명확히 보여주고 있다. 박지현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재능은 그가 미스터 트롯에서 2위를 차지했을 때부터 이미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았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고음이나 저음에서 특출난 것뿐만 아니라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표현으로 많은 이들을 감동시킨다. 박지현은 음악에서의 능력뿐만 아니라 무대에서의 퍼포먼스와 관객과의 교감을 통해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발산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다.
그의 가창력은 단순한 트로트의 테두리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도 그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나며 이러한 면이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에 그치지 않게 만들었다. 많은 국제 전문가들은 박지현의 음악적 성과를 그의 글로벌 영향력으로 연결지어 바라보고 있다. 박지현은 이미 일본을 포함한 해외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으며 이는 그가 단순히 한국에서만 활동하는 것이 아니라 해외 팬층을 확장해 나가고 있음을 의미한다. 특히 일본에서의 주목은 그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제약을 넘어 세계적인 무대에서 활동할 준비가 되어 있다는 신호로 해석된다. 박지현은 여러 국제 공연과 방송에서 활동할 가능성이 커졌고 이로 인해 그의 수익은 더욱 상승할 것으로 예상된다. 예를 들어 박지현이 해외 투어를 진행하게 된다면 그가 창출할 수 있는 수익은 그의 현재 예상 수입을 훨씬 초과할 것이다. 또한 박지현의 성공은 그가 마주했던 수많은 도전과 어려움을 극복해왔다는 점에서 더욱 값지다. 그의 어린 시절 꿈은 가수였지만 부모님의 반대와 경제적 어려움 등으로 인해 그 꿈을 잠시 미뤄두어야 했다. 그러나 그는 포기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중국어를 전공하고 해양경찰 의무경찰로 군복무를 하며 삶의 방향을 고민하고 그 후에도 어머니의 수산업을 도우며 자신만의 길을 찾아갔다. 그런 끊임없는 고민과 시도 속에서 그는 결국 미스터 트롯을 통해 가수의 꿈을 다시 펼칠 수 있었다. 그가 그토록 많은 역경을 이겨내며 꿈을 이룬 과정은 오늘날 그의 성공의 큰 기초가 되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인내와 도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준다. 박지현의 수익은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쌓은 금전적 성과를 넘어서 문화적 아이콘으로서의 입지를 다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는 단순히 자신의 음악을 넘어서 광고 모델, 행사 출연, SNS 활동을 통해 다양한 경로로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 특히 박지현은 최근 다수의 광고 계약을 체결하며 그가 가진 영향력의 규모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이는 단지 그가 인기 있는 가수일 뿐만 아니라 브랜드 이미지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강력한 문화적 영향력을 가졌다는 것을 보여준다. 다양한 브랜드들이 그를 모델로 선택한 이유는 그의 긍정적인 이미지, 친근한 성격, 그리고 고유한 매력이 대중에게 널리 퍼져 있기 때문이다. 또한 박지현은 유튜브와 SNS를 통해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며 온라인 플랫폼에서의 영향력을 키워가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이미 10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기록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다. 박지현은 단순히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다양한 매체에서 활동하는 멀티플레이어로서 그만의 위치를 구축하고 있다.
그의 유튜브 채널은 그가 예능뿐만 아니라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중요한 채널이 되고 있다. 이러한 활동은 박지현이 가진 다재다능함과 팬들과의 밀접한 관계를 잘 보여주며 그의 팬층은 이제 단순한 트로트 팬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연령대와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로 확장되었다. 박지현의 꿈은 그가 처한 환경과 그가 겪어온 어려움을 고려할 때 더욱 감동적이다. 그는 단지 자신만의 음악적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을 넘어서 팬들과의 소통, 사회적 책임, 그리고 글로벌 무대에서의 도전을 꿈꾸고 있다. 그의 꿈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자리 잡는 것이다. 이를 위해 그는 앞으로도 끊임없는 노력과 도전을 계속할 것이다. 결론적으로 박지현은 단순히 성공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글로벌한 문화 아이콘, 다양한 분야에서 영향력을 미치는 스타로 성장하고 있다. 그의 음악, 열정, 그리고 끊임없는 도전은 그를 국제적인 상징으로 만들며 앞으로도 그가 그려나갈 무한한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불러일으킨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로서 그의 다음 단계가 무엇이 될지에 대한 궁금증을 한껏 자아내고 있다.